아이고, 잠자다가 벼락 맞았습니다. 잠자고 있는데 배스네님이 문을 두들겨 깜짝 놀라서 일어났어요.
아, 이거 동영상이에요?
<laughs> 그래갖고 지금 끌려 나와갖고 따뜻한 텐트에서 고기에다 한잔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인사해. 이거 동영상이야.
예, 안녕하십니까?
제가 어제 근무를 서서 <laughs> 좀 피곤해서 저는 좀 누워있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야, 이거 국물 먹고 싶으면 얘기해. 이거 저거, 저거 뭐야? 번데기 국물도 있어.
안녕하세요. 하늘나는 배스입니다. 무창포로 왔습니다. 간조 타임이 일곱 시 십삼 분인데 지금 현재 시각 여섯 시 삼십구 분. 간조 한 시간 전에 런칭 했습니다. 얼마나 나와줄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들어가셨죠?
어. 너 어디야?
들어갔어요?
어?
안 들어갔어요?
들어왔어. 넌 어디야?
지금요?
어.
방금 홍성휴게소에서 밥 먹고 나왔는데.
어. 나 왔어. 어, 한수, 아, 어?
홍성휴게소에서 밥 먹고 나왔어요. 홍성휴게소에서 밥 먹고 나왔다고요.
어. 빨랑 와. 뭔 밥을 그렇게 오래 먹어.
형님, 에버, 에버피싱,
어.
에버피싱 주파수 십 다시 십이에요.
칠 다시.
에버피싱 주파수가 십 다시 십, 텐 텐.
어. 아, 텐텐?
예.
어. 한번 맞춰봐야겠네. 알았어.
예.
카피 드시는 분 계십니까? 하나배입니다. 네, 하나배입니다.
네, 저 들렸습니다.
반갑습니다. 전 런칭했습니다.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 소영아빠! 나와! 아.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Cows in the pasture, moo, moo, moo. Cows in the pasture, moo, moo, moo. Cows in the pasture, moo, moo, moo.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Little red wagon painted blue.
어우, 이렇게 커요, 쭈꾸미가.
Little red wagon painted blue.
와,
Little red wagon painted blue.
떨어지지도 않아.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안녕하세요. 제일 먼저 띄우신 것 같아. 네? 제일 먼저 물에 들어온 것 같아.
Off to Texas two by two.
<laughs> 많이 했어요?
Off to Texas two by two.
네, 아니요. 못했어요.
Off to Texas two by two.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Lost my partner, what'll I do? Lost my partner, what'll I do? Lost my partner, what'll I do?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Found my partner, love is true. Found my partner, love is true. Found my partner, love is true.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소영 아빠, 오, 많이 잡았네.
Skip to my loo, my darling.
예? 오늘 재미 보고 갈 것 같지? 지금이 피크야. 정조 타임이니까 앞으로 한 시간까지. 그러고서 이제 뜸하다가 이따가 또 한 번, 또 한 번 하지. 어. 나올 때 쌍포로 해야지.
아, 힘들어. 너무 많이 떠내려가갖고. 야, 슈트를 입었더니
어?
몸이 뺑뺑해갖고 힘들어. 아우. 자, 같이 오신 분들, 어저께 저하고 소주 먹으신 분들. 어, 이거 뭔데 안 나와? 어, 이거 걸림이네. 에이, 걸렸어요. 어, 빠졌어. 걸린 게 아니야. 해가 정면으로 비춰가지고
예?
카메라에 담고 싶은데 정면으로 비춰서 얼굴이 안 나올 것 같아.
예. 아, 천안지라고 그래요. <laughs> 천안, 지의.
천, 천안. 아, 천안지의 배스 탈 때, 배스 할 때.
예, 예, 맞아요.
예, 나도 배스 할 때 많이 뵌 것 같아.
<laughs>
천안지.
아,
잠깐만, 배스넷이랑 같이 온 거예요?
예, 예.
아, 그러면 어저께 나랑 같이 그 텐트 안에 있던 분이?
아니요, 아니요. 저는 아침에 왔어요.
아, 아침에 오셨어요? 예, 저기가 배스넷이지.
아니요, 저기는 용인라이.
어. 창리 작년에는 많이 갔었잖아요, 그죠?
예, 맞아요.
예. <laughs> 이렇게 나오면 다 만나.
예,
예, 나도 벨리 타고 배스 한참 하다가 카약으로 바꿨어요.
예. 아,
나는 누구라고 얘기를 안 했네. 저 하나배라고 합니다. 하늘을 나는 배스.
아, 하나배.
예, 유튜브에서 하늘을 나는 배스 하면은 나와요.
아, 그래요?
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laughs> 만약 찾았으면 구독도 눌러줘요. 나 참 그 유튜브 채널 운영하니까.
알겠습니다.
<laughs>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와우, 이만합니다. 이만해. 문어예요, 문어.
아니, 칠백이요.
문어.
이게 무슨 맛도 있어요.
뭐 먹을 거 사왔어? 아, 힘들어.
왜냐면 내일 배리 타려면 옷 젖으면 안 되니까.
많이 잡았어?
아니요. 계속 털려요. 이쪽 손은 후킹도 못해요.
어휴, 많이 잡았어 나. 아, 힘들어. 어휴, 이 슛, 이게 이렇게 힘들지 않거든. 지금 역주류도 아니라. 근데 이 몸이 끼니까, 어, 그러니까 페달 감는 게 힘들어.
몸이 막 땡기잖아요.
훅셋을 좀 세게 해줘.
양쪽 다 땡기는, 다 털리는데.
더 내려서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만 물에서 초크가 닿게.
지금 여기 일 온스짜리 달아가지고 바닥도 안 느껴져요.
그래야만 훅셋을 했을 때 그 스트로크 구간이 길어. 그래야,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촉
아니, 그러니까 무게 실렸다 싶으면 내려가지고 감아가지고 후킹한단 말이에요.
감을 수가 없잖아. 감을 수가 없잖아, 쌍포스는.
아, 아니 손가락으로 돌려가면서 감을 수 있잖아요.
예. 근데 아니, 요렇게 해놓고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하다 보면 올라탔을 때 훅 치면은 제대로 걸려. 어, 바뀌었어. 지금 이제 정조에서 끝났어. 들물 시작했어. 그냥 물이 바뀌었잖아. 야, 어저께 왔을 때는 나 혼자 있었잖아.
응.
사람 하나도 없었잖아. 그러더니 점점 점점 많아지더라고.
아유, 이 배스 잡는 습관 때문에
이거 봐, 나는 길게 훅셋을 하거든. 길게.
후킹하면서 감는 습관, 감는 습관을 들여가지고 그래서 지금 힘 안 돼. 습관이 돼가지고 그냥.
그 영흥도에서도 줄을 너무 많이 주니까 올라오다 자꾸 내려가, 내, 내리더라고 애들이. 그래서 이제 한 번은 이 단 훅셋을 했어. 우리 배스 잡을 때 프리 rig 장타 치면 훅셋 해갖고 오다 자꾸 빠지잖아 애들이 설 걸려서.
나 이, 이게 너무 걸려가지고 그냥 걸적거려가지고.
이 단, 이 단 훅셋 하잖아. 그래서 줄을 좀, 여기는 지금 수심이 낮으니까 여기서는 미스 안 나지. 수심이 깊어야 미스가 나지.
필치 이렇게 놓으니까 대박이죠. <laughs>
난 의자 밑에 꼈잖아 이렇게.
친구, 친구가 딱 보이길래 내놔.
아, 그리고 여기다 경심줄을 중간에 이렇게 해놔. 낚싯줄을. 그럼 거기다 털으면 돼. 아유, 이, 이걸 안 하고 내가 쭈꾸미망을 샀으니 이거 얼마나 편해. 이러다가 꽉 차면 지퍼백에 옮기면 돼.
그래, 전에 다리에다가, 다리, 저기 뭐야, 의자 밑에 끼라고 했잖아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지퍼백에 넣으면 돼. 꽉 차면. 그거 사가지고 씨 쓰지도 않아. 개조한다고 다 뜯어갖고 망고만 들여놓아.
그럼 안 간다?
난 갑오징어보다 쭈꾸미가 더 좋아.
우리 집사람들 쭈꾸미 더 좋아해.
그러니까 돈 걔 용돈 없다고 그냥.
어우, 무거워, 무거워. <laughs> 문어 같아, 문어.
아, 그러니까 담배를
너 그, 그거는 저거잖아. 갑오징어 잡으려고 단차 준 거잖아.
많이 잡아야지.
갑오징어가 안 나온다는 건 쭈꾸미가 안 나온다는
혹시 어떻게 준다고
그렇게 줘가지고 쭈꾸미 올라탈 확률도 있는데 적지.
난 한 삼십 마리 정도 떴어.
그거는 갑오징어만 집중적으로 노릴 때.
갑오징어 한 마리 잡고.
그 후킹이 안 된 게 아니고 봉돌을 올라탄 거야.
그러니까 두 바퀴 감기 전에 빠진다니까.
그러니까 봉돌을 올라탄 거지. 그러니까 내려야지, 애기를. 와, 야, 이거 봐. 이만해요, 이만해. 와우. 아이씨. 에이씨. 옌빙할 거.
가끔 가끔은 깜빡이 한 소리 하니까 더 많이 죽어.
아유.
잘못했어요.
아유, 힘들어. 으씨. 옌병. 먹물만 쏘고 <laughs> 가버렸어. 예라이. 난 갑이 안 좋아해. 그래서 난 갑오징어 별로 안 좋아해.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Cows in the pasture, moo moo moo. Cows in the pasture, moo moo moo. Cows in the pasture, moo moo moo. Skip to my loo, my darling.
아, 몰랐어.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skip to my my darling.
여보세요?
형님 좀 나와요?
너는 씨 온다는 거하고 뭐 대답도 없고 뭐 씨. 나 낚시 안 갔어.
<laughs> 낚시 안 갔어? 좀 나와요?
나오긴 몰라. 낚시 안 갔다니까 너 연락 없어갖고.
어, 씨, 어딘데? 너 집에 있는 거야?
그래.
아, 참나.
집사람이 고기도 재준다고 그랬는데 다 꽝 됐잖아.
아, 참나.
너 어디야?
왜 또, 왜 또 하지?
아직도 구봉도야?
예?
아직도 구봉도야?
뭐라고요?
아직도 구봉도냐고.
아니, 아니요. 그도 어저께 저기 나와가지고, 피자도 가게에서 밥 먹고, 뭐 자고 이제 간 거야.
응. 너 안 가니까 안 갔지. 지금 무창포야.
아유, 미안해서 없잖아.
이거 무창포야 지금.
무창포라고?
응.
저기, 저기 깜상 전화니까 깜상 뭐 고기 안 나온다 그러네.
거기?
예. 똑같아. 무창포가 또 거기 나는 멀, 시간 멀리까지 있다.
무창포 넣으면 나와.
예?
넣으면 나온다고.
안 나오면 나온다고 무창포에?
어, 나 벌써 두 팩 해갖고 아이스박스에 넣고 세 팩째 잡고 있어.
장난 아니구나. 역시 무창포구나.
어, 무창포 나온다니까 무창포 와서 딱 해야지.
아, 다행이네.
응.
많이 잡으십시오.
알았어.
네.
와, 이거 쌍피로 올라온다. 쌍피. 와우.
아,
응? 와, 문어 대가리만한 게 쌍피로 올라와.
올라타네.
그러니까 훅 세트을 해야지. 그게 미끄러져 갖고 다리에 걸리는 거야.
아이씨, 땡이들.
그러니까 훅 세트을 세게 하면 그게 미끈해갖고 밑으로 내려가갖고 바늘에 걸리는 거지.
어,
그게 바늘을 싸는 게 아니고 보면은 몸뚱아리하고 대가리를 잡어.
어이씨. 땡이들. 어, 갑이다. 갑이가 작다.
잘 잡네. 내가 좀 신경 안 쓰고 있었더니 네가 잘 잡네.
<laughs> 형님, 제가 엄청 예민한 걸 다 안다니까요.
응?
그런데 저기 뭐냐, 후킹을 못해서, 후킹을 못해서 그렇지. 이, 이상하게 얘는 후킹하면 빠지는 경우가 더 많아요. 좀. 오늘 형수님 좋아하시겠네.
응.
형수님한테 그래요.
아까 전화했어.
포인트 내가 가르쳐줬다고.
아, 그렇게 내가 필히 얘기할게.
그 얘기 꼭 해갖고, 응?
응. 포인트 잡고 내가 열심히 잡고 있었더니 영진이가 와갖고 포인트 다 파괴시켰다.
쟤만 쫓아가야지 잘 잡, 잘 많이 잡힌다고.
<laughs> 아까 전화했어. 두 팩 잡아갖고 아이스박스에 놓았다 그러니까 빨랑 열심히 하래. <laughs> 빨랑 열심히 하래.
빨랑 오래 이제? <laughs> 빨랑 열심히 하래요?
응.
잡을 거 이제 다 잡았다. 우리 와이프는 그 얘기 하잖아요?
네.
잡을 만큼 잡았으니까 빨리 와. <laughs> 이랬다니까.
<laughs> 우리 집사람은 그래. 아, 없는 시간 내가지고, 어? 기름값 들여서 갔는데 푸진이 하다 오지 왜 일찍 오냐고. 가는 거 쉽지 않은데, 한 번 가는 거 쉽지 않은데 한 번 갔으면 좀 푸진이 하다 오지.
그러니까 뭐든지 많이 해봐야 그거예요.
딱 한 번만 감 잡으면 되는데.
아씨, 나, 나 왜 이렇게 조그만 거만 잡혀?
어우, 난 이만해. 야, 이거 봐. 이거 봐, 좀 봐줘.
응? 아, 저는 다 요만한 거잖아. 내 씨, 엄청 예민, 예민한 거 뽐내나?
예, 그게 아니고 나는 씨알을 선별, 선별을 하잖아.
아니, 형님은 작은 거를 못 느끼는 거지. <laughs>
내가 큰 거 잡는데 <laughs> 써니텐이 그러더라고. 그게 아니고요, <laughs> 형님은 조그만 거 올라타는 걸 모르는 거야. <laughs> 아니야, 난 씨알 선별을 하는 거야. <laughs> 와, 이건 엄청 무겁네. 와, 씨. 이만한 게 그냥 다리를 다 벌리고 올라오니 엄청 무겁지.
또 작은 게 또 올라탄다.
작은 거는 씨알 선별력을 해서 큰 것만 잡아.
아우, 또 빠졌다. 작은 게 잘 빠져, 작은 게.
어느 거는 훅셋을 하면은 낙지, 낙지 다리가 바늘에 엉켜갖고 안 빠져. <laughs> 어, 막 수겸아, 내일 오전 타임까지 하고 가면
다리만 잘리고 나와요. 만쿨이요.
겨울치 거까지 충분히 저거 하지 않을까?
만쿨 한다고요.
어?
만쿨 한다고요.
그렇지. 그러면은
그냥 저기, 저기 뭐냐, 저거 두지 말고요. 뭐야.
비닐로
비닐 두지 말고 그냥 막 넣어야지 더 많이 들어가요.
옮겨 담고 있습니다. 세 팩째. 무거워가지고 끌고 다닐 수가 없어요. 포인트 다시 이동을 해야 되는데.
설레이던 갈비 신발 조각갈
물 빠지는 것 같은데?
빠지는 거야. 어?
빠져.
빠지는 거죠?
어. 야, 두 사람은 선수야. 두 사람은 완전 그냥 뭐 출신이야, 출신의 수준이야. 이거 저기 언덕까지만 밀어만 주고 가.
네.
어. 무거운 거 내려가지고. 많이 잡았지?
네, 오늘 좀 잡았어요. 육 리터 김치통 그거 하나 딱 잡았어요.
어. 오. 자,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봬요.
네.
내 거 한번 봐. 와, 이게 다 비닐팩에 놓는데도 다 겨나왔어.
전 이거 특대 봉지 이거 세 개
응. 이 난리가 아니야, 난리가.
터져갖고
이 난리가 아니야.
다 많이 잡았.
네, 많이 잡아서 나왔습니다. 아, 많이 잡은 것 같아요. 아, 근데 저보다 왜 다른 분들이 엄청나게 잡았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좀 보여줘요.
에?
얼마나 잡으셨나 한번 봐봐요.
이거랑 이거랑 같이 줄까요?
아, 또 아니, 뚜껑 열어서 이거 먼저 보여주고.
이게 더 대박이에요.
그게 누구 거예요, 그건?
이거 폭포 거.
오,
이십사 리터 만클.
워메!
이거 삼십삼 리터.
이야, 아니 이렇게 잡을 수 있는 비법이라도 있어요?
운?
운?
운빨?
어, 나는 그 왜 운이 없어서 못 잡은 건가? 나, 이, 와.
여복? 어복?
나도 잡았다고 했는데, 이야, 이거는 진짜, 오. 내일은 하면은, 내일 더 하면 담을 데도 없을 것 같은데?
여기 채우고 여기 채우고.
<laughs>
이부터부터 만클.
이야, 여기 또 들고 나오는 거 봐. 이거 보여줘봐요, 여기 좀 한번. 와.
거기도 만클. 나는 열 마리 정도 더 겨울. 겨울
자, 오늘 만쿨한 주인공입니다.
감사합니다.
저 비법 좀 가르쳐 줘봐요. 저 만쿨한 비법.
아, 나 십칠 리터 만클인데?
별거 없고요. 그냥 질질 끌면 돼요.
예. 아, 질질 끌면 되는 거예요?
예.
이야. 아이, 예.
히트는 고추장. 아, 예.
고추장.
고추장 최고예요.
오.
이백칠십 원짜리 고추장.
<laughs>